푸조 508입니다. 1.6 디젤이고요. Blue HDI 모델입니다. 1600cc 디젤에 싱글 터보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 120마력 정도 나오는 차에 이제 한 30토크 정도 자랑하는 그런 차죠. 자, 차 상태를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도 좀 말씀드리자면 굉장히 실망스러운 차예요. 성능기록부상에는 조수석 앞펜다는 체크되지 않았는데 제 생각에는 그 앞펜다도 한번 풀렀었던 것 같아요. 먼저 오일 누유가 굉장히 심했어요. 앞에 rocker arm 커버가 있고 rocker arm 커버 위쪽에 오일 separator가 있어요. 오일 separator 쪽에 누유가 굉장히 심했고, 그 다음에 오일 separator 요 뒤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인젝터가 꼽히거든요. 근데 오일 separator에서 누유가 많이 돼서 그게 인젝터 쪽으로 흘렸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좀 흥건하게 묻어 있었습니다. 제 생각에 이 정도의 차 컨디션이라면 인젝터 클리닝이나 그런 관리는 안 하셨을 것 같아요.